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입니다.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laughs> 자, 제자리에 지금 낮에 조명을 안 켜고 지금 분갈이를 해보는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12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26도예요. 아우, 날씨는 참 좋은데 덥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근데 비가 올 것처럼 우중충하네요. 흐려요. 많이 흐려요. 얘는 지금 석연화 금이에요. 뽑아놓은 지가 거의 한 보름 이상 됐죠. 자, 근데 이렇게 새뿌리를 이렇게 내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뽑아서요, 이렇게 한참 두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잡아놓은 거예요. 그냥 새 녀석이죠. 그래서 이렇게 심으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조금 덜 이쁘죠? 얘는 어떻게 해도 덜 이쁜 것 같아요. 지금. 얘를 볏짚 싸듯이 싸야지. 가운데로. 어메, 부러졌네. 그래, 부러지기도 하고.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볼까 봐요. 차라리 키 큰 애들을 위로 올라오게. 그냥 뭉탱이 잡아서. 큰 게. 요거는 수다쟁이 분이고요. 제가 사이즈 자체를 이제 10cm, 높이 사이즈 10cm, 위치 사이즈 10cm 해서 요렇게 살짝. 수다쟁이 분 여기서 손님이 뭘 파갔어요. 네, 퍼플 샴페인을 가지고 가셨나, 백야를 가지고 가셨나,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다가 이 화분을 또 다시 써야 되니까, 네. 자, 어디 보자. 살짝 틀어야 되나? 좀, 야, 아까는 예뻤잖아. <laughs> 아니, 얘가 그냥 깍지가 엄청난 거예요. 깍지가 장난 아니었어요. 그래갖고 예쁜가요? 위에서 보면. 근데 화분이 좀 커. 그쵸? 화분이 좀 커요. 새코를 대굴대굴 달아주면 좋긴 할 텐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잘랐던 자리네. 잠깐만요. 아유, 야, 나와봐. 자, 빈자리에다 널 꽂아야 되겠다. 뒤로 들어가봐. 살짝 이렇게 빈자리. 키가 낮게. 어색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예, 살짝 이렇게 너 석연화 금은 원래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근데 얘가 깍지 밥이에요. 어느 순간에 갑자기 없어졌어요. 갑자기 사라졌어요. 석연화도 잘 안 보이고요. 석연화 금도 잘 안 보이고, 얘가 여름에 좀 진상짓을 하거든요. 새카맣게 막 그 균도 많이 타면서 한번 깍지 타기 시작하면은 아주 걷잡을 수 없을 <laughs> 만큼 막 번집니다. 그것도 손깍지가. 아, 지금도 다 잡혔나 모르겠어요. 제가 이 아이를 그냥 깍지를 싹 잡아서, 뭐 목대가 나오니까, 목대가 있기 때문에 깍지는 쉽게는 잡았어요. 전부 다 수돗물로 깨끗이 씻어갖고 해놓은 건데, 자, 탕탕이 하고요. 예쁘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얘가 그렇게 예쁘진 않고, 지금 화분 사이즈도 조금 널널한 데 들어가요. 10cm면 굉장히 널널합니다. 한 8cm, 9cm 정도 돼갖고 조금 호리병 스타일에 좀 좁은 아이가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현재 그런 아이는 없고요. 네, 여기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좀 잡아줄게요. 얘가 옆으로 자꾸 눕네요. 누워서 이렇게 좀 잡고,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좀 펼쳐주고, 얘는 이제 살짝 또 펼쳐주고, 얘는 너무 붙지 말아라 그러고 펼쳐주고, 이렇게 수형을 지금 잡아주려고요. 자, 우리 그 적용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그 식물 키우실 때 보면은 이렇게 아이들 모양새를 만들잖아요. 저도 분재하시는 분들 특히나 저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laughs> 다육이도 뭐 이렇게 해서 수형을 만들어 키우면 되니까요. 요 핀은 거의 얘가 이제 이 허리가 굽어지지 않으면서 딱 고정이 될 때까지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꼽아 놓을 예정입니다. 뭐 그렇게 보기 싫지 않더라고요. 얘를 꼽아놔도. 저 이렇게 핀 꼽아놓은 애들 많거든요. 자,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괜찮다. 오늘은 매장에 있는 애들 막 지저분하고 웃긴 애들 좀 데려다가 분갈이를 하려고요. 자, 석연화 이렇게 분갈이 했고요. 자, 이제는 또 이 아이. 자, 이건 또 수다쟁이 분이에요. 얘도 이렇게 생긴 아이죠. 이것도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인데 10cm고요. 자, 높이 사이즈 8.5cm. 여기가 둥그렇게 돌아서 참 예뻐요. 그래서 저희가 29,000원씩 판매를 했던 아이인데, 자, 리본을 붙여주셔갖고 고급진 리본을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가 저는 깔끔하고 좋던데 선전을 못했어요. <laughs> 이 아이는 좀 시집을 못 갔어요. 인기가 별론가. 자, 그래서 여기다는 뭘 심냐? 이걸 심을 거예요. 지금 얘가 한 녀석이 이렇게 무거진 아이가 있는데 얘가 아르페지입니다. 자, 아르페지 18,000원짜리가 있더라고요. 저한테요. 비싸기도 해라. 네, 가격대가 좀 있지요. 콩이 왔어. 야, 너 거기서 먼지. 자, 오늘은 또 목대 있는 애를. 자, 눈치채셨을런지 모르겠지만 프리티우먼은 목대에 있는 아이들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썩 좋아하질 않아요. 아, 얘가 물 반응이 별로 없더니 이렇게 보니까 예, 깍지가 있네요. 이게 가루깍지예요. 자, 지금 제가 까만 장갑을 끼고 있으니까 가루깍지가 하얗게 잘 보이시죠? 이게 가루깍지입니다. 네. 자, 위에까지는 안 올라. 그래서 얘가 이 밑에서 이 녀석들이 다 파먹고 있으니까 아이가 이렇게 물 반응도 못하고 빵 터지지도 못하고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불쌍하다 너. 자, 이거는 세수를 좀 시켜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좀 씻겨갖고 오겠습니다. 뿅. 네, 저 왔어요. <laughs> 네, 저 왔어요. <laughs> 자, 이렇게 가루깍지는 금방 이렇게 씻겨요. 그래서 가루깍지 녀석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주 세상 쉬운 아이죠. 자, 그리고 요거는 입장이 지금 얘는 다 떨궈버려야 되는 입장인데, 자, 요거 그냥 놔둬도 하엽도 되니까 굳이 안 뜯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돌려놓으면, 자, 한 바퀴 이렇게 뜯어놓으면 크게 이렇게 흙하고 미소트에 바싹 안 닿아 있으니까, 입장이 안 닿으니까 물 차는 것도 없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밑에 맨 아래 잎을 이렇게 잘 따는 편이에요. 둥근 잎도 그렇고 뭐 다른 아이들 입장이 이렇게 화분하고 가까이 심기 때문에요. 요런 아이들은 좀 밑에를 한 잎씩 따버리고 저는 하죠. 근데 혹시나 나는 이걸 따서 얘가 아플 것 같다 하신 분들은 하시면 아니 됩니다. 그냥 두세요. 처음에 좀 더벅머리 같이 좀 꼴보기 싫고 해도 그 아이는 어차피 하엽이 지는 아이니까요. 그냥 두시면 되세요. 저처럼 급하게 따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얘는요, 지금 꽃대가 너무 많아요. 얘는 꽃을 피고 하나도 꽃대를 안 따줬던, 매장에 이렇게 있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제 물 먹여 놓으니까 물 반응도 좀 하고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자, 겸자 큰 거. 아까 제가 지금 가위 쓴 거는요, 겸자 가위. 그러니까 우리 그 하엽 뛸 때 쓰는 그거는 10,000원씩이고요. 작은 것도 있어요. 6,000원짜리도 있습니다. 그거 필요하신 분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요 구부러진 요거는요, 인터넷에서 구입하셔야 되고요. 요거는 없어요. 요거. 요 구부러진 요 핀셋은 이비인후과 핀셋이라고요. 검색해 보세요.
아우, 한 몸으로 얘 연결된, 아까 쟤도 한 몸이었었는데 깍지 씻고 어쩌고 하면서 다 분리가 일어나 버렸죠. 그래서 걔는 꽂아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뿌리 너무 좋다. 꼭 냉이같이 좋지 않으세요? 자, 그리고 얘는 농장에서 보니까 약을 맞고 왔어요. 점점점점 하얀 약간의 노란 그런 살균제를 맞고 온 것 같아요. 보니까 얘는 살균 처리를 하고 온 아이. 얘가 아르페지죠. 나중에 완전히 파달갱이처럼 보라 파달갱이처럼 너무 이쁩니다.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요거 이렇게 해서 합식을 해볼게요. 제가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려고요. 자, 위에는 봤을 때는 지금 꼴보기 싫은데 얘가 이제 조금 물이 빵빵해서 이래요. 요렇게 지금 돌려 심으면 더 이쁠까? 돌려볼까요? 좀 안 편안해 보이죠? 살짝 돌릴게요. 요렇게 돌리면 좀 편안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은 위에 아이 때문에 좀 덜 이쁜 것 같은데 얘가 이제 농장에서 물 먹고 왔기 때문에 그러지 물기만 조금 수분기만 날아가면 굉장히 예쁠 아이입니다. 자, 이제 식재를 할게요. 자, 냉면 그릇. 얘도 지금 흙 들어갈 틈이 없을 것 같아서 좀 찾아서 넣어야 돼. 배수층을 찾아서. 배수층이 아니라 아예 미소토 넣는 곳을 찾아서. 말도 헛나와. 지금 집중하느라 그래요. 얘가 꼭 다 똑 부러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지금 위에 있는 아이가 지금 아슬아슬합니다. 너무 빵빵해서 그래요. 지금 밑에 있는 아이는 말랑말랑해서 딱 넣기, 심기 너무 좋은 그런 컨디션을 하고 있고, 이 아이는 밑에 있는 아이는 컨디션이 좋고 위에 있는 아이는 지금 부러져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을 만큼 그렇게 빵빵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심는 게 좋지 않아요. 말려서 심어야죠. 그래서 저는 원래가 이렇게 빵떡이 같은 애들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저 안에도 좀 눌러주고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 화분이 10cm 화분은요, 뭘 이렇게 심어도 풍성하게 이렇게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처음 하시거나 얼마 안 되신 분들은요, 이런 아이들 식재하실 때요, 화분이 적어서 얘는 여기서 살겠어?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얘가 목대 나오고 얼굴 좀 쪼매내지고 작아지고 무거지잖아요. 그러면 딱 맞는 그런 사이즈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얘가 무거지면 굉장히 예쁘겠죠? 자, 구멍부럭으로. 아우, 얘 여기 부러졌어. 그러니까 밑에 있는 아이를 조금 받쳐주면서, 그러니까 보면은요, 밑에도 아이가 이제 올라오면서 보일 거고요. 얘가 또 올라오면서 얘도 보일 거고요. 자, 위에 아래에 있는 아이, 위에 있는 아이, 아래에 있는 아이, 이런 식으로 보일 겁니다. 그래서 얘도 좀 살짝 이렇게 자리 잡기 좋으라고 모아주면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요. 내가 나중에 또 저렇게 석연화 꽂아놓은 아이처럼 지지대를 한번 좀 꽂아줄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아르페즈 같은 경우도 크게 여름에도요, 크게 고생 안 했어요. 제가 지금 하나 못생긴 애 뽑아서 식재했던 아이하고 지금 이 물 빵떡이요. 자, 물 먹였던 아이. 이 아이들 여름을 다 견딘 아이예요. 견딘 아이들이니까요. 크게 얘네들은 속을 안 썩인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보라 핑크라 그래야 되나? 색깔 자체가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제가 아르페지는 참 좋아하는 그런 아이인데, 저는 목대가 나오는 것보다 딱 붙어서 컸으면 좋겠다 했거든요. 근데 요렇게 목대가 나오고 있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뽑아두었던 석연화 금. 자, 석연화 금은 요즘 잘 안 나와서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살짝 금을 입었죠. 그리고 얘가 깍지가 아주 범벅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깍지를 전부 다 손깍지를 물로 씻어서 말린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아르페즈입니다. 자, 뮬란하고 좀 많이 닮아서 가끔 헷갈리긴 하는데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에서 이렇게 아이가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데, 얘가 조금 빵떡이라서 그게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저는 이렇게 물탱이는 마음에 안 드는 스타일이라서. 아무튼 얘 석연화. 자, 얘가 쌩얼이네요. 얘가 석연화 쌩얼이고요. 얘가 석연화 금입니다. 이렇게 약간 노릇노릇하게 색감이 들어와 있죠. 자, 그래서 두 아이 <laughs> 만만치 않은 두 아이. 자, 근데 얘는 좀 키우기가 쉽고요. 얘는 석연화는 금은요, 좀 키우기가 조금 까딱스러운 아이예요. 그리고 깍지 원래 밥이니까요. 조심조심 방지 잘하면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